세종대왕 영릉 천장 때 신도비를 옮기지 않은 이유와 세조대왕의 유지. 세종대왕신문 이상주 기자의 글입니다. 민족의 성군인 세종대왕과 소헌왕후의 안식처가 영릉이다. 경기도 여주시 세종대왕면 영릉로 이백육십구 다시 오십 번지에 위치한다. 영릉은 당초 경기도 광주 대모산에 조영됐다. 현 행정구역으로는 서울시 서초구 내곡동이다. 태종과 원경왕후가 모셔진 헌릉에 이웃해 있었다. 영릉은 처음 조성된 지 이십 년 만에 천장된다. 세종의 손자인 예종이 일 년 삼월 육일에 경기도 여흥부 치소의 북선상 남향 언덕에 새롭게 능을 조영했다. 천장은 예종 즉위 후 지시해서 새로운 능 조성까지 칠 개월 만에 일사천리로 진행됐다. 이때 옛 영릉에 설치된 석물은 땅에 묻혔다. 신도비도 새로운 능인 여주로 옮겨지지 않았고 현재는 서울시 동대문구에 있는 세종대왕 기념관에 보존돼 있다. 이에 세종대왕 신도비를 여주 영릉으로 이전하려는 움직임이 일고 있다. 이귀남 전주이씨 대동종약원 이사장은 지난 십일월 십팔일 서울시 종로구 이화빌딩에서 열린 왕릉 봉양회장단, 왕자파종 회장단과의 연속회의에서 질의에 대한 답변 형식으로 영릉 신도비 이전 가능성을 밝혔다. 이귀남 이사장은 영릉 신도비를 관리하고 있는 세종대왕 기념관 측과는 비의 이전에 관해 의견 일치를 보았다. 앞으로 문화재청과 타당성 및 절차 등 구체적인 안을 논의하겠다고 말했다. 이에 앞서 이범재 중종왕자 파동종의 정릉봉양회장은 왕의 신도비는 왕릉 앞에 세우는 게 당연하다. 세종의 왕릉은 경기도 여주시에 소재하는데 신도비는 서울 동대문구의 세종대왕 기념관에 있다. 소유주는 문화재청이고 관리는 세종대왕 기념사업회에서 하고 있다며 신도비의 의미를 살리고 체계적인 관리를 위해 세종대왕 신도비를 영릉으로 옮기는 게 바람직하다는 의견을 제시했다.
이에 대해 이천주 세종왕자 수충군 파종회장은 천장 당시 신도비를 옮기지 않은 까닭을 먼저 살펴야 한다. 역대 왕들의 철릉을 포함한 능 조성 역사, 영릉 천릉을 명한 예종과 천릉 총책임자인 세종왕자 밀성군의 깊은 뜻을 종합적으로 헤아려야 한다. 신도비 이전 여부는 옛것을 바탕으로 새로움을 창안하는 법고 창신의 자세로 임해야 한다며 신중론을 제기했다. 또 십이월 십사일 열린 영릉 돈종회 송년회에서도 신도비 이전 움직임에 대한 논의가 있었다. 일부에서 제기하고 있는 신도비 이전은 좀 더 깊은 고찰이 필요한 만큼 신중하게 접근해야 할 사안으로 의견을 나누었다. 영릉 돈종회는 세종대왕 역대 왕자파 회장단과 왕실 전래교육 이수자로 구성된 원로들의 모임이다. 그렇다면 천장 당시 신도비를 옮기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 이는 세조대왕의 뜻이 반영된 결과다. 능에 세우는 비석에는 능신도비와 능표가 있다. 신도비는 피장자의 생모를 비롯하여 신원과 업적이 구체적이고 세밀하게 기록된 반면에 표석은 신원과 건립연대 등 필수사항만 비교적 간략하게 서술된다. 신도는 죽은 사람의 길, 즉 신령의 길이다. 능, 원, 묘의 아래 남동쪽에 남향으로 세우는 신도비는 중국 한나라 양진의 고대 위양 공지 신도비에서 비롯되었다. 동문선 등에 소개된 비문으로 볼 때 고려에서는 삼품 이상의 관료 무덤에 세운 것으로 추정된다. 조선에서는 이품 이상의 관료나 공신에게 적용했다. 그러나 조선은 왕릉의 신도비를 초기에만 세웠다. 조선을 통치한 스물일곱 명의 임금 부부 중 태조의 건원릉, 신의왕후 한씨의 제릉, 태종과 원경왕후 민씨의 헌릉, 세종과 소헌왕후 심씨의 영릉에 신도비가 존재한다. 당시 조선에서는 원칙적으로 창업군주에게만 신도비를 세우는 것으로 인식했다. 따라서 태조와 신의왕후의 신도비 제작은 당연했다. 태종에게는 건국군주에 버금가는 실제적인 창업주 의미를 부여해 신도비를 만들었다.
세종은 사 년 시월 이일 신하들의 건의를 받는다. 태종 성덕신 공문무 광효대왕의 높은 공과 거룩한 덕은 전대에도 드뭅니다. 하옵건대 헌릉에 비석을 세워 만세에 끼치신 성덕을 전하게 하소서. 신하들의 의견을 수용한 임금은 훗날 당시를 회상한다. 임금의 공덕은 역사에 기록된다. 따라서 비석을 세울 필요가 없다. 옛날에는 능 곁에 비석 세우는 법이 없었다. 그러나 건원릉에 비석을 세운 전례가 있으니 돌에 업적을 새기는 것도 옳은 일이다. 세종은 왕릉의 신도비 건립을 특수한 경우로 여기고 꺼려했다. 그러나 태조의 위업을 신도비에 써 알린 점을 참고해 헌릉에도 비석을 세운다. 세종은 아버지 태종을 건국주인 할아버지 태조와 같은 반열에서 생각한 것이다. 같은 시대를 산 사람들의 태종에 대한 시각은 변계량의 발언에서 읽을 수 있다. 제왕의 원릉에는 예전부터 비석을 세웠습니다. 명나라 태조 황릉에 비석이 있고 우리나라 건원릉에도 비석이 있는 것은 모두 창업을 했기 때문입니다. 태종은 창업군주는 아니지만 나라를 세우고 정도전의 난과 박포의 난을 다스려 사직을 안정시킨 공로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비석이 없을 수 없습니다. 세종대왕의 영릉 신도비는 아들인 문종의 강한 의지로 세웠다. 영릉 신도비 건립에 대해 정인지 등은 공적인 여러 문헌에 기록되는 만큼 불필요하다고 반대했다. 그러나 문종은 세종은 대통을 입게 하여 우리 조정의 법제를 환연하게 모두 갖추어 후세에 끼치셨다. 영원히 제사를 받고 흠모되는 임금이시다. 비석을 세워 덕업을 기록하지 않을 수 없다며 강행하게 했다. 조선 왕릉의 신도비는 세종과 소헌왕후가 잠든 영릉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 보이지 않는다. 세조의 확고한 의지의 결과다. 세조의 의지로 문종의 헌릉부터는 신도비를 세우지 않는다. 왕릉의 신도비 건립이 일반적인 게 아니고 왕의 업적이 조선왕조실록 승정원 일기 등의 여러 문헌에 실린다는 이유였다.
이로써 세조의 아들 세종의 손자인 예종 때 이뤄진 영릉 천장에서는 신도비를 옮겨 세우거나 새로 제작해 건립하는 것은 자연스럽게 배제됐다. 이를 조선왕조실록에서 읽을 수 있다. 태조, 태종, 세종의 세 능에 모두 신도비가 있었고 문종의 현릉에 장차 신도비를 세우려 하였습니다. 그때의 조정의논이 제왕의 사적은 모두 국사에 기록되어 있으므로 사가처럼 비를 세울 것이 없다고 하여 마침내 파하였습니다. 이후 원릉에 비를 세우지 않았습니다. 영릉의 천조는 이미 비를 폐지하기로 한 예종 때 이루어졌습니다. 그렇기에 옛 영릉에 세웠던 신도비는 땅에 묻고 새 영릉에 옮겨 세우지 않았습니다. 이후 왕릉에는 표석을 세우기도 하고 세우지 아니하기도 한다. 국조상례 보편에서는 건립으로 정리된다. 문종 이후 왕릉의 신도비는 원칙적으로는 금지됐지만 공신이나 이품 이상의 고관들의 신도비는 허용됐다. 당초 문종의 헌릉에 건립한 신도비는 제작된 상태였다. 현릉의 신도비에 쓸 돌을 단종 때 충주에서 채석하고 세조 때 가공을 했다. 병조에 전지하셨다. 일찍이 현릉의 비석을 충주에서 채취하도록 명했다. 때에 바야흐로 추위가 심하니 잠시 정지하고 내년 봄을 기다려라. 신도비문은 세조 이 년에 완성된다. 좌의정 한확은 세조 이 년 일월에 임금에게 현릉의 비석을 이미 제작했습니다. 나를 기다려 가을을 비석을 세우기를 청합니다. 라고 건의했다. 그러나 세조는 비석을 세우지 말라고 지시한다. 문종 이후 신도비가 사라진 왕릉에서는 숙종 때부터 표석이 보인다. 표석은 신도비와는 달리 간략한 내용만 기록한 비석이다. 영조 때는 비석을 세우지 않은 모든 왕릉에 표석을 갖추고 정자각 동쪽에 비각을 세워 안치했다. 조선 후기에 들어서 왕을 낳은 후궁인 인빈 김씨의 순강원, 숙빈 최씨의 소령원에 신도비가 마련된다. 그러나 이는 왕의 정통성과 권위를 높이려는 정치적 목적의 일시적인 현상이었다.
한편 세종의 생애를 기록한 세종대왕 신도비는 문종 이 년인 천사백오십이 년에 영릉의 초장지인 서울시 서초구 내곡동의 헌릉 인근에 세워졌다. 헌릉은 부왕인 태종과 원경왕후의 능이다. 공사기간은 이 년이었고 제작에 참여한 석공은 백오십여 명이었다. 앞면의 비명은 정인지가, 뒷면의 비음기는 김효가 각각 지었다. 전액과 비명은 안평대군이 썼다. 대리석 재질로 이수를 포함한 비신은 오 점 칠 미터다. 이 비는 천사백육십구 년 영릉의 초장지인 헌릉 인근에서 경기 여주로 천장될 때 다른 석물들과 함께 땅에 묻혔다. 비가 숙종 때 장마로 노출되자 순조의 일릉 하단 서쪽에 다시 묻었다. 영조 때 발굴된 후 다시 매장된 신도비는 천구백칠십사 년에 세종대왕 기념사업회에 의해 최종 발굴되어 세종대왕 기념관으로 옮겨졌다.